예, 10월 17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428장, 428장 찬양하겠습니다. 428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 마음과 삶에 드리워진 어둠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고요. 우리 금성교회가 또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교회 되기를 기도하고 또 어려운 일 당한 성도님들과 또 환우분들을 위해서, 또 모든 가정의 평강을 위해서, 또 예배처소 이전을 위해서, 또 수시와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과 우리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한반도의 평화와 경제 회복을 위해서, 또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도 빛을 비춰주시고 그 빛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밝은 빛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빛을 비춰주시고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 마음과 삶 가운데 드리워진 어둠들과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주님의 빛 가운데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만이 우리 가운데 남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빛을 받아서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금성의 모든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따뜻한 빛 비춰주시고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빛을 받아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하늘의 빛을 전하는 하나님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따뜻하게 하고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생명들을 길러내는 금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려운 일 당한 성도님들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빛을 비춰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분들 찾아가 주시고 그 환부에 손을 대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서 하나님 온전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가정 위에 하나님 평강을 내려주시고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아버지 영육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처소 이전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힘으로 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영과 능력으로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수시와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하나님 비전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하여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취업준비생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곳에 하나님 아버지 이루어가는 귀한 하나님 직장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한반도 가운데 평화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 분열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성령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경제가 어렵습니다. 아버지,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경제가 회복되고 모두가 더불어 함께 잘 살아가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샬롬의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복음을 전하실 때마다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음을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빛 가운데 머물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사랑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불안과 공허함과 두려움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세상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진리의 빛을 우리 앞에 비춰주셔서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우리도 주님처럼 세상의 빛이 되어서 세상을 밝히게 하여 주시고 어둠 가운데서 방황하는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가랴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긴 말씀인데요. 우리 천천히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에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두 가지는 무슨 뜻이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예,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도 보면요, 스가랴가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제 계시를 받게 되죠. 네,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우리 1절 말씀 보면 천사가 와서 이제 스가랴를 깨워요. 그런데 스가랴가 계시를 받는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죠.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깨웠다, 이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황홀경에 들어간 상태를 묘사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환상을 볼 수 있는 어떤 이제 상태, 영적 상태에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이죠. 천사가 스가랴에게 물어요. 네가 무엇을 보느냐? 이에 스가랴가 대답을 합니다. 순금 등잔대와 그 위에 기름그릇이 있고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고 그리고 기름그릇과 등잔과 연결된 일곱 관이 있고 그리고 두 감람나무가 기름그릇 왼편과 오른편에 있습니다. 크게 보면 순금 등잔대와 이제 두 감람나무를 본 것이죠.
여러분, 스가랴가 궁금해서 물어요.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묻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되묻죠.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그러자 스가랴가 대답을 합니다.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죠. 인간은 무지한 존재라는 겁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존재인 거죠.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스가랴가 오늘 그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가만히 보면 지식과 정보의 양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각종 매체들을 통해서 수많은 정보들과 지식들이 유통되고 있죠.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고 누구나 마음 먹으면 그 정보와 지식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사 이래 이렇게 인류가 다양한 정보와 지식에 노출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런 지식과 정보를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늘 바른 선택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결과가 항상 좋지만은 않죠. 아직 이 세상 가운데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여러분, 인간이 갖고 있는 그 지식이 얼마나 무력한지 새삼 깨닫게 되죠. 여러분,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삶을 봐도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 선택할 때, 우리 인생에서 무언가 선택할 때 어떻습니까? 망설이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거든요. 여러분, 왜 망설이죠? 정보가 없어서, 지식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죠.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연 내가 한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확신할 수 없어서 망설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죠. 우리는 무지하다는 겁니다. 과거를 제대로 해석할 능력도 없고 미래를 예측할 능력도 없고 지금 내가 한 선택도 감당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라는 걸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인간인 우리는 늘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죠. 왜요? 하나님만이 모든 지식과 지혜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잠언 2장 6절에서 이야기해요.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그 입에서 지식과 명철이 나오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물어야 됩니다. 주님께 뜻을 겸손하게 구해야 되는 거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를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주님, 제가 안다고 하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구하고 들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구하고 듣는 것이 참 지식이고 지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지혜자이신 것이죠. 여러분, 잠언 기자의 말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지식과 판단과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곧게 걸어가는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스가랴는요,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주님의 음성을 구해요. 환상이 어떠한 환상인지에 대해서 주님께 해석을 부탁하죠. 멀리 떨어져 있는데 우리 11절 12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물어요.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입니까? 12절 말씀이죠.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입니까? 스가랴는 두 번에 걸쳐서 등잔대 좌우에 있는 두 감람나무가 무슨 뜻인지를 여쭤보고 있죠. 이에 대해서 14절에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알려주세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말씀에는요, 감람나무 옆에 위치한 등잔대에 대한 해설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이 등잔대가 포로에서 풀려나서 이스라엘 땅에 정착한 유대 공동체가 아니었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성전을 뜻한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맥락상 유대 공동체가 맞는 것 같아요. 등잔대는 유대 공동체를 이제 상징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대 공동체를 등잔으로 설정하시고 보여주신 건 이스라엘이 다시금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세워질 거라는 희망을 주기 위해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유대 땅에 정착했지만 성전도 제대로 세워지지 않고 나라도 제대로 재건하지 못한 채 시리에 빠져 있는 백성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환상을 보여주신 것이죠.
지금 이 땅에 제대로 세워진 게 아무것도 없지만 낙심하지 말아라, 절망하지 말아라. 이 등잔대처럼 내가 너희들을 세상 가운데 다시 세울 거야. 너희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너희들을 통해서 나의 빛, 진리의 빛, 사랑의 빛을 온 세상에 전할 거야. 이러한 희망을 이 환상을 통해서 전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등잔대 옆에 서 있는 감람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람나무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감람나무에 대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확실한 해석을 주세요. 14절 말씀 보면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누구를 뜻하는 걸까요? 1차 포로 귀환을 이끌었던 두 지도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스룹바벨은 정치 지도자였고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으로서 종교 지도자였죠. 이 두 지도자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라는 거예요. 이거 14절에서 또 이렇게 표현하죠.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이 세우시고 인정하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왜 이 두 사람을, 두 감람나무를 세우신 걸까? 여러분, 이 두 감람나무가 서 있는 자리가 그 이유를 이야기해줘요. 여러분, 이 두 나무, 두 사람이 어디 곁에 있습니까? 등잔대 곁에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등잔대가 뭘 상징한다고 했죠? 유대 공동체를 상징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유대 공동체 옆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환상을 보면요, 이 등잔대와 감람나무 사이가 연결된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유대 공동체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인 즉슨 등잔대 불을 밝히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빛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기름을 부어서 지도자로 세우셨다는 겁니다. 등잔대가 등잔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유대 공동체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두 사람을, 두 지도자를 세우셨다는 거죠. 한마디로 유대 공동체를 살리는 사역을 위해서 이 두 사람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두 사람은요, 유대 공동체에게 희망을 던져주는 존재죠. 어떤 희망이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았다는 희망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공동체를 여전히 지탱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영과 능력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계신다는 희망을 이 두 사람이 전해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도 같은 희망을 갖게 돼요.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낳은 자녀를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고난과 아픔과 좌절과 절망의 자리에서 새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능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번 주 금성전도팀에서 말씀을 나눌 때 창세기 1장 1절 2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혼돈하고 공허한 땅, 어둠이 깊은 땅 위에 임하셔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 창조하셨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다가왔어요. 우리 삶이 혼란하고 불안하고 공허함과 깊은 절망과 고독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새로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새로운 나라를 창조하신다라는 뜻으로 제 마음 가운데 새겨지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니까 위로가 되고 희망의 빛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둠과 절망과 고통 가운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시고 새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곳에서부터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이 무너졌다고 해서, 내 삶에 아무것도 세워진 게 없다고 해서 우리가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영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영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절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러분, 6절 말씀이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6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스룹바벨아, 아무것도 이룬 게 없다고, 아무것도 세워진 게 없다고 좌절하지 마. 성전 건축이 더디다고, 유대 공동체 회복이 더디다고 낙심하지 마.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절망하지 마. 이 모든 일은 네 힘으로, 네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야. 내 영으로 되는 거야. 내가 너에게 내 영을 부어줄게. 그러니 희망을 갖고 다시 일어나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7절 말씀입니다. 네 앞에 있는 큰 산을 평지로 만들어줄게. 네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없애줄게. 그리고 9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의 손을 통해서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마무리가 될 거야. 내가 그 일을 반드시 이룰 거야. 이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스룹바벨에게 하시는 말씀의 요지가 뭡니까? 내가 내 영으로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일을 행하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그 일을 완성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 위에 임하시는 분이세요. 그 속에서 빛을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절망과 고통의 자리 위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세요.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고 오늘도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묵묵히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예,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하루의 삶을 위해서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지하고 연약한 저희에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불어넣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식과 판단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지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지하고 무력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종이 듣겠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선한 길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혼란하고 혼돈스럽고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 존재 위에 하나님 임하셔서 새 일을 행하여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임하시면 하나님 모든 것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과 혼란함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금성교회 위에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